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은 프론트 스쿼트에 대한 영상입니다. 보통 프론트 스쿼트를 하고 싶어도 잘 안하게 되는 이유가 자세적인 이유라고 봅니다. 백스쿼트와 다르게 바벨이 전면에 위치하기 때문에 특히 견착을 어디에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어려움을 겪곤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견착을 해결하면 어느 정도 프론트 스쿼트에 대한 어려움은 해결될 거라고 봅니다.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문제의 견착 부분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프론트 스쿼트의 견착은 어깨의 전면, 전면 삼각근 위에 견착이 되어야 합니다. 이때 상완, 옆에서 봤을 때 팔 밑부분이 지면과 평행하도록 팔꿈치를 과감하게 들어 올려야 합니다. 팔꿈치를 들어서 팔이 수평한 지점까지 올리면 전면 삼각근이 거상되어 올라오고 스쿼트를 하는 동안 전면 삼각근에 바벨의 무게가 실려 있어야 합니다. 이때 전면 삼각근이 아닌 쇄골이나 손가락에 무게가 실린다면 잘못된 견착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때 광배근과 어깨, 전완, 손목 등의 유연성 때문에 알면서도 생각처럼 잘 안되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이럴 땐 영상처럼 그립 너비를 넓혀주시면 간단하게 해결 가능합니다. 그립을 일정 간격 넓혀준다면 신체가 뻣뻣해서 팔꿈치를 덜 올려도 전면 삼각근 위에 바벨을 올려둘 수 있습니다. 정석은 어깨 너비 그립이었다면 손 반뼘에서 한 뼘 정도씩 넓혀보세요. 그립이 해결됐다면 나머지는 어렵진 않을 겁니다. 바벨에 손가락을 많이 걸어줄 필요는 없습니다. 검지부터 중지, 약지 또는 검지, 중지만 걸어도 되고 손은 갈고리를 걸어놓은 듯 걸어주기만 합니다. 손가락으로 바벨 무게를 분담하거나 꽉 쥘 필요는 없습니다. 손가락은 걸어주고 팔꿈치는 과감하게 쳐 올리는 느낌으로 올려줍니다. 제가 이전에 업로드한 프론트 스쿼트 소개 영상에서 몸통 정렬이라고 한 부분이 있습니다. 흉추, 요추를 포함한 몸통을 곧게 펴서 강하게 복압을 유지한 상태를 말하는 건데요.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 허리와 가슴을 곧게 펴준 상태로 복압을 잡아주시면 되는데, 개인적인 경험으론 프론트 스쿼트는 일정 부분 흉압도 잡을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편하게 호흡을 들이마신 상태 정도면 충분합니다. 여기서 제가 항상 짚고 넘어가는 부분이 있는데요. 바벨의 무게를 견착 부위에 완전히 얹기 전에 흉압이든 복압이든 먼저 잡아주셔야 합니다. 이것은 스쿼트, 데드리프트, 벤치프레스, 오버헤드 프레스 모두 동일합니다. 바벨의 하중이 몸에 실리기 전에 먼저 압력을 만들어 주시고 하중을 실어야 합니다. 바벨은 당연히 midfoot 수직선상에 있어야 합니다. 영상에서 보시듯이 가벼운 무게로 중심을 이동해 보시면 어느 지점이 최적의 각도인지 따로 관찰 없이 알 수 있습니다.
다른 종목들과 동일하게 셋업 해놓은 몸통은 견고하게 유지한 상태로 그대로 앉아주시면 됩니다. 가슴과 허리를 곧게 펴주는 느낌을 갖고 몸통 정렬과 코어를 강하게 유지한 상태로 그대로 하강하시면 됩니다. 이때 무릎은 접히는 대로 자연스레 두시면 됩니다. 다른 스쿼트보다 허리각이 열린 채로 서 있는 만큼 반대로 무릎각은 비교적 닫힌 좁은 각을 형성하며 무릎과 대퇴가 자연스레 전진될 겁니다. 이때 발목 가동성에 영향을 받게 되는데 가동성이 좋지 못하다면 역도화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여기까지 간단하게 프론트 스쿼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견착 문제만 제외한다면 그리 어렵지 않으실 겁니다. 그립 위치를 넓게 잡는다면 금방 해결되는 부분이고 훈련을 반복하다 보면 얼마 안 돼서 조금씩 좁혀서 잡을 수 있습니다. 따로 유연성 부분을 신경 쓰지 않아도 자주 한다면 자연스레 금방 개선될 수 있는 적응 문제입니다. 로우 바나 하이 바 스쿼트보다 전면의 대퇴사두근을 활성화하고 싶을 때 또는 메인 스쿼트를 하기엔 너무 몸이 피로해서 변형 운동을 해야 할 때 프론트 스쿼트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기타 궁금한 점은 댓글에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